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정치시그널도 자주 나와주셨던 분이신데 최고위원 후보로 출마하신 이유, 이번에 꼭 돼야 되는 이유부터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뭐 일단 우리 당이 지금 워낙 전투력이 약화되어 있는 데다가 내부 분란이 심해서 사실상 이게 보수 단일 대우를 형성해서 좀, 어, 이재명 정권과 맞서야 되는 본연의 그 야당의 자세를 지금 망각하고, 어, 당내 분란에 치중해서 당이 지금 혼란에 빠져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면, 어, 그래도, 어, 저와 같이 전략적인 사고가 있고 나름대로 보수 단일 대우를 위해서 당내 그 화합과 그리고, 어, 전투력을 갖춘, 에, 저 김재원이 적임자라고 생각하고 이번에 전당대회에 출마하게 됐습니다.
예. 근데 지금 전당대회에서 여러 가지 뭐 야당으로서 어떻게 여당과 맞설 것이냐 여러 가지 비전 경쟁을 좀 해야 되는데 뭐 일각에서는 기승전한길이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지난 대구에서의 합동연설회 때 전한길 씨가 좀 연설을 방해했던 행위를 두고 좀 갑론을박인 것 같아요. 실제로 현장에서는 좀 어떻게 느끼셨는지 궁금한데요.
어, 저희들은 이제 그 후보자였기 때문에, 어, 그, 그 행사장의 맨 앞자리에 자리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어, 그 청중석에서, 그 관중석에서 벌어진 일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네.
그런데, 어, 그 김근식 후보가 당초에 그 연설 전에 삼십 초 동영상을 틀고, 어, 연설을 시작하는 과정에서 그 전한길 씨를 강력하게 비판하는 그런 내용의 동영상을 틀고 연설 시작하면서도 전한길 씨를 직접 거명해 가면서 비난을 할 때, 그때만 해도 아직까지 소요가 그렇게 일어나지 않았었거든요.
음. 예.
근데 제가 앞에서 그걸 보면서, 아, 김근식 후보가, 아, 저, 이 열세인 자신의 그 득표력을 만회하기 위해서 노이즈 마케팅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좀 더 나가서, 어, 이른바 친한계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 저렇게, 어, 좀, 어, 스스로, 어, 이런 논란을 불러일으키는구나 하는 정도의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것이, 어, 당에서 대응을 또 좀 부적절하게 너무 그, 어, 일을 키우고 또 그, 그것이 또 언론에서 주목을 받고 전한길 씨는 전한길 씨대로 굉장히, 어, 이 사안을 키우고 해서, 어, 사실은 김근식 후보가 이 생각했을 걸로 예상되는 정도보다 엄청나게 크게 효과를 발휘하지 않았나.
예. 네. 음.
그래서 그 그만 이 큰 소용돌이 안으로 계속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은 당 윤리위가 일단 어제 처음으로 회의를 열었는데 십사 일에 일단 전한길 씨의 소명을 직접 듣고 결론을 내겠다라고 했잖아요. 뭐 지도부 일각에서는 아예 제명 얘기도 좀 나오는 것 같은데 김재원 최고께서 보시기에는 좀 어떤 조치가 내려져야 된다라고 보시나요?
저는 뭐 윤리위원회에서 이 사안을 어떻게 판단하고 어느 정도 징계를 할지 여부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드리는 것이 별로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네. 음.
다만 어떤 결정을 하든 이것이 전당대회의 그 상황에 어, 특히 후보 간의 그 상황에 상당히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고, 이것이 결국은 그 김근식 후보의 당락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것이 다른 후보에게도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예. 네.
그래서 당에서 이 문제를 어, 전당대회 결과를 영향을 미치게 되는 이 상황을 직시하고 어, 전당대회 이후로 이런 조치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어, 징계 절차 중단을 요구했던 겁니다.
음. 네. 음. 예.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